2024년 8월 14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83장 찬송하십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리비아에 살고 있는 조프라 베르베르 족속입니다. 이 사막에 살고 있는 베르베르 족속들 가운데서 조프라라고 하는 이 족속이 있는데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구상에 34,000명이 있게 되는데 그 지역에, 리비아의 지역에 34,000명이 다 군집하여 살고 있게 됩니다. 그들의 주요 종교는 이슬람이고 기독교 신앙인들은 0.6%, 그리고 철저한 복음주의자들이 0.3%라고 이렇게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자들은 이렇게 채집이나 짐승의 가축들의 우유를 이렇게 채집하는 데 있게 되겠고, 또 남자들은 농사를 지어가게 되고 다양한 기술을 갖고 있게 됩니다. 직조와 도자기와 같은 가내 수업들을 가해서 함께 살아가게 되는데, 또 여성들이 그 일에 있어서 탁월하기도 하다라고 하게 됩니다.
이 선교의 장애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리비아의 현지 민병대가 강력한 군사력을 장악하면서 기독교인들이 들어오는 것에 대하여서 굉장히 제약을 많이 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비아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데 어려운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중보하고 또 난민들을 통하여서 선교하려고 하게 되었던 선교들의 사역과 그 간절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완역되지 않았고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었고 온라인 오디오는 준비가 되었고 예수님의 영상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리비아에 있는 베르베르 조프라 족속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50장 1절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버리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50장의 말씀은 드디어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그 경고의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고요. 50장, 51장, 50장에 보게 되면은 바벨론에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내용을 나눠주고 있게 됩니다. 여태껏 예레미야가 바벨론이 중동의 여러 나라를 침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유다 땅이 그 땅을 찾아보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그리고 바벨론의 승리와 성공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옹호하였기 때문에 그에게 씌워지게 되었던 수많은 불명예의 이름들이 있었을 텐데 그것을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시간들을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어려운 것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입장, 내 주장과 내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게 되면서 그것이 잘 찾아지지 않게 되었을 때 왜곡하기도 하기도 하고 또한 서운함을 이렇게 드러내기도 하게 되는데, 오늘 50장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서운함을 다 해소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내 눈의 안경과 관점으로 세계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묵묵히 기다리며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심판의 도구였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의 대상이 되는 그 내용들을 찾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라고 말하게 됩니다. 북쪽에서 오는 한 나라로 인하여서 심판을 당할 것이다. 근데 이 표현은 예레미야가 자주 쓰던 그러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역사적인 정황으로 볼 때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또 중동의 패자가 되었던 것은 페르시아입니다. 이 페르시아는 사실은 정확하게 따져보게 되면은 바벨론의 동쪽에 있게 되는데 일종의 관용구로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는 강력한 나라, 큰 나라를 향하여서 북쪽에서 오는 나라라고 하는 것을 예레미야가 그렇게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 나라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그러면 유다 백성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말하게 되었더니 4절입니다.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드디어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의 시간대, 우리가 훗날에 알고 있는 역사적인 시간으로 보게 되면은 70년이죠. 이 70년의 시간이 차게 되면은 유다 백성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의 형편과 처지가 지금은 어떠냐라고 말하게 되면은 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다라고 말하게 되었고요. 잃어버린 양떼라고 하는 말은 뒤에 보게 되면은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그랬습니다. 잘못된 길로, 바르지 않은 길로 안내하고 인도해서 정말 헤매고 그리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그들을 몰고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게 되었던 목자들에 대한 그러한 책망의 말씀도 담겨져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릇된 길로 인도하고 또한 더 정확하게는 잘못된 내용을 가지고서 선포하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게 되고 주장하게 되었던 거짓 예언자들과 그리고 그들을 옹호하게 되었던 제사장들에 대하여서 책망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이 헤매고 고난의 역경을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긴 침묵으로 그들이 나가게 되었는데 다시금 대답을 줍니다. 그것은 바로 5절의 말씀입니다. 영원하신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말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정말 천대까지 이어지게 되었던 하나님의 축복, 천대라고 하는 것이 꼭 시간적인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이 바로 천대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은 그 바로 앞에 보게 되면 5절에 보면은 잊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원문의 뜻은 샤키르라고 하는 것인데 시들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늘 푸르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한결같고 변함이 없는데 이 약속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흔들림과 요동함으로 인하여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요동치는 세상 가운데서 또한 흔들리는 약속으로 다가오게 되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중심을 잡는 것이 아니라 우왕좌왕하면서 흔들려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과 연합하라 말하게 되었는데 한글 성경에는 하나님과 연합하라라고 이렇게 영어 성경으로 이렇게 한글 성경에 나와 있게 되는데요. 원문에 보게 되면은 전치사로 나와 있게 됩니다. 히브리어로 엘이라고 하는 전치사인데요. 그 말의 뜻은 뭐냐라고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 쪽으로 또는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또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것이죠. 몇 번 새벽 기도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신앙은 전치사를 어떻게 정리하느냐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with냐 without이냐, in이냐 아웃이냐라고 하는 그러한 전치사를 향하여서 잘 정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처럼 오늘 엘이라고 하는 그 전치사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 쪽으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등을 돌리는 등지는 삶, 등지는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일평생 고백하게 되었던 in Christ라고 한 고백과 같이 여호와 안에서 내가 삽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평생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옆에서인 것이죠. 그분과 함께 곁에 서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목자와 양과의 바른 그러한 그림이고 이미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상상력을 동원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양이라고 하는 사실을 늘 잊지 말고 그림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옆에 나의 선한 목자가 막대기와 지팡이로 이렇게 툭툭 나를 치면서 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인도해 가시면서 종종 말을 걸어주시고 대화하시는 그 기쁨과 감격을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눈앞에 사나운 대적이 오게 되었을 때 선한 목자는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양을 지키되 끝까지 지킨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위기를 만나고 나라가 빼앗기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영적 혼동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은 참 목자를 쫓지 않게 되었고 거짓 목자와 잘못된 목자들의 목소리와 가르침에 쫓아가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심판당하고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가운데서 그 역사의 모든 내용들을 보면서 나는 어떻게 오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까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라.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분명하고 한결같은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과 연합하고 연대하며 주님과 연결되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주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쪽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향하여 나가는 거룩한 발걸음 되기를 원합니다. 주와 함께 길 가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